낙마시키지 않을까? 아니야, 끝까지 갈 거야. 오늘 아침 신문 제목에 그 답이 들어있습니다. 아주 예리합니다. 세계일보 일면톱, 윤석열의 검, 조국 직접 겨눴다. 한국일보 일면톱, 피의자 조국, 집 압수수색, 검 사생 결단 승부수. 국민일보 일면톱, 타겟은 조국, 끝까지 가는 검. 네, 이 신문 제목들을 보면 조국 가족의 막장 드라마가 파국을 거쳐 대단원에 이르고 있음을 비장한 톤으로 알리고 있습니다. 윤석열의 검, 이 말은 윤석열 총장이 지휘하는 검찰이라는 뜻도 되지만 다른 한자를 넣어서 읽으면 윤석열의 검, 즉 윤석열의 칼이 됩니다. 그 칼이 조국의 턱밑까지 다가와 있습니다. 검찰로서는 대통령의 총애를 받는 직속상관 법무장관을 직접 겨냥했으니 사생결단의 승부수를 던지는 게 맞습니다. 이번 주 내로 어느 한쪽은 쓰러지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언론이나 야당은 조국 법무장관을 지칭할 때 조심스럽게 용어를 가렸었습니다. 범죄 혐의자라는 표현이 그것입니다. 그러나 어제 있었던 자택 압수수색으로 조국 장관은 공식적으로 범죄 피의자가 됐습니다. 조국 씨는 이천십칠 년 일월 트위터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조윤선은 무슨 낯으로 장관직을 유지하면서 수사를 받는 것인가? 우병우도 민정수석 자리에서 내려와 수사를 받았다. 조국 씨는 이번 인사청문회 때도 나는 압수수색을 받지 않았다, 뭐 이러면서 피의자가 아니기 때문에 물러날 이유가 없다는 식으로 말했습니다. 그랬던 조국 씨, 조윤선 전 문화장관에게 한 말도 잊고 이제 본인도 압수수색을 받았으니 보통 사람이라면 자기 말대로 물러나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조국 씨는 보통 사람이 아니올시다. 예, 검찰이 범죄 피의자를 수사할 때 압박하는 단계가 있습니다. 뭐 사무실 압수수색, 소환조사, 관련자 참고인 조사, 뭐 이런 단계를 지나 결정적으로 강도를 높일 때 자택 압수수색을 합니다. 법원에서도 자택 압수수색 영장은 신중하게 검토를 합니다. 어, 집이란 가장 사적인 공간이기 때문입니다. 이번에도 법원은 두 번이나 기각한 끝에 세 번 만에 자택 압수수색 영장을 발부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만큼 이번에는 검찰 수사가 아주 단단하다는 뜻입니다. 조국 씨의 집을 압수수색했다는 것은 조국 당사자를 압수수색했다는 뜻이나 같습니다. 다만 현직 장관인 점을 들어서 예우상 그의 몸을 뒤져서 휴대폰을 빼앗지는 않았을 뿐입니다. 수사팀은 주차장에서 대기하다 조국 씨가 출근하고 이십 분 뒤에 집안에 들어갔습니다. 조국 씨도 몰랐다고 합니다. 이번 조국 씨 자택 압수수색 영장에는 조국 씨를 피의자로 적시하고 범죄 혐의 사실로 증거인멸 교사 그리고 자본시장법 위반 등을 적었다고 합니다. 조국 장관에게 적용될 수 있는 범죄 혐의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공직자윤리법, 자본시장법 위반입니다. 공직자와 그 배우자는 직접 투자가 엄격하게 금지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직접 투자 수준을 뛰어넘어서 소유와 경영에도 깊숙이 관여했다는 의혹이 불거지고 있습니다. 둘째, 만약 조국 가족이 투자한 회사로부터 부적절한 돈을 받았다면 직권남용의 대가인 뇌물죄 의심을 살 수도 있습니다. 뇌물 혐의가 적용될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또 웅동학원 은행대출 자금이 수십억 원 비자금으로 둔갑한 뒤에 조국 펀드로 흘러갔을지 모른다는 조선일보 보도도 나왔습니다. 셋째, 조국 씨는 인사청문회에서 블라인드 펀드여서 투자처를 전혀 알 수 없었다고 했습니다. 이것이 거짓말이면 청문회 위증죄에 해당합니다. 넷째, 조국 씨가 자국 컴퓨터의 하드디스크를 교체하는 과정에 그걸 돕거나 방조했다면 증거인멸 은닉 방조죄에 해당합니다. 다섯째, 딸이 서울대 공익인권법센터 인턴 증명서를 발급받는 과정에 관여했으면 공문서 위조, 그리고 고려대 입학에 대해서는 업무 방해죄가 해당합니다. 자, 검찰은 조국 씨 본인의 자택을 열한 시간 동안이나 압수수색을 했습니다. 이제 윤석열의 칼은 다음 차례, 다음 곳을 찌를 것입니다. 조국 씨 본인에 대해서 소환장을 발부하거나 체포영장을 청구할 수도 있고 구속영장을 청구할 수도 있습니다. 황교안 한국당 대표는 현재까지 드러난 각종 혐의만으로도 조국 부부는 구속을 면하기 어려운 상황이라고 했습니다. 한국당은 헌법재판소에 조국 장관에 대해 직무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을 낸다고 합니다. 반면에 조국 장관은 내일 대전에서 검사들과 대화를